에어랩하고 슈퍼소닉 둘 중에 뭐 사야 돼요? 둘 다 사야지. 둘 다 살려면은 돈 빼. 더워. 요 차이죠? 예, 요 차이죠? 무지 쉽잖아요. 후크 선장이야? 저에게 기대세요. 안녕하세요. 린온미입니다. 린온미. 제가 이제 김혜린이잖아요. 너무 설명충인가? <laughs> 린온미. 저에게 기대세요. 저에게 의지하세요. 제가 의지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드릴게요. 라는 의미로 지었고요. 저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은 저한테 이제 의지하고 기대는 의대생들이라고 <laughs> 부르기로 저 혼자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. 기분 좋잖아요. 의대생이라는 이야기 들으면 그쵸? 의대생들 반가워요. 첫 이제 시간에 과연 우리 의대생들한테 어떤 정보를 드리면 좀 좋아하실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제일 많이 질문 받았던 게 있어요. 다이슨에서 에어랩하고 슈퍼소닉 둘 중에 뭐 사야 돼요? 둘 다 사야지. 이것도 지금 가격이 50만 원대가 넘고, 그다음에 이제 슈퍼소닉도 40만 원대가 넘다 보니까 둘 다 살려면은 돈 백. 도대체 뭘 사야 후회 없는 선택이 될까? 좀 켜볼게요. 코드. 더워. 앞머리 거슬리지 않으세요? 아, 속 시원하다. 저는 둘 다 있어요. 둘 다 구매를 했고, 부자라서가 아니라 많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<laughs> 기회가 있어서 <laughs> 둘 다 구매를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먼저 처음 구매했던 게 슈퍼소닉이었어요. 사실은 제가 머리숱이 진짜 많은 편이어서 머리숱 한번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무서워. 머리를 말리려면 30분은 걸리는 거예요. 진짜 이렇게 하고 머리를 말려야 되니까 겨드랑이가 너무 아프고 막 여기 어깨축지 승모근이 너무너무 아프고, 그리고 일단 막 더워가지고 참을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너무 덥잖아요. 30분 걸리던 게 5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. 너무너무 머리가 빨리 마르고 심지어 가벼워요. 겨우 요 정도 만세할 일이 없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아들, 우리 딸, 우리 남편, 우리 고양이, 온 가족이 다 쓰니까 돈이 안 아까워. 에어랩도 머리를 말릴 수 있는 노즐이 있습니다. 요게 이제 머리를 말릴 수 있는 노즐인데 요 차이죠? 예, 요 차이죠? 근데 모터는 동일한 게 들어간대요. 근데 이게 에어랩 같은 경우에는 바짝 말랐을 때는 스타일링이 잘 안 나온대요. 그래서 일부러 80% 정도만 마를 수 있게 이 안에서 이제 더 약하게 조절을 해놓은 거라, 만약에 조금 더 빨리 머리를 말리는 걸 원한다 라는 분들은 에어랩보다는 슈퍼소닉이 80점이라면 얘는 100점이에요. 같이 써본 사람으로서는 빨리 마르는 거에 있어서는 아쉬움이 있다. 슈퍼소닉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팁이 있잖아요. 뭐 이런 거, 조사를 해봤대요. 다이슨 측에서. 거의 대부분이 뭐 열에 여덟, 아홉은 같이 오는 팁을 하나도 사용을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냥 말리는 용도로만 쓰고 있대요. 스타일링 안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에어랩이 없이 슈퍼소닉만 있으면 머리가 엄청 부시시한 거죠. 나갈 수가 없어. 미용실에 가지 않고는 결혼식에 가기가 굉장히 민망하다. 이 상태는 개선이 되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다이슨에서 새로운 팁을 이번에 출시를 했죠. 플라이어웨이 노즐이라는 이 노즐이 이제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무지 쉽잖아요. 후크 선장이야. 에어랩 없이 슈퍼소닉만 있어도 외출이 가능하게 해주는 피니시 아이템. 잔머리 다리미라는 별명이 있는데 김태희 잔머리처럼 막 이렇게 막 쫑쫑쫑쫑 병아리 잔머리 같이 이쁜 잔머리가 아니고 돼지털이라고 하죠. 이렇게 막 요즘처럼 습한 날에 막 꼬물꼬물꼬물꼬물 그 반곱슬 머리를 마치 매직 스트레이트 한 것처럼 이거 판고데기 쓰지 않고도 차분하게 샥. 이 돼지털이 많은 <laughs> 머리라 가지고 이게 진짜 잘 될까? 되게 궁금했었거든요. 진짜 지금 써볼게요 한번. 약간 머리카락이 에어랩이 스스로 말리는 것처럼 얘도 이렇게 좀 달라붙어요. 다려졌죠? 괜찮다. 그러니까 말리고 나서 되게 허수아비 같이 되잖아. 허수아비 같이 되잖아. 우리 그 이대 앞에서 했던 매직 스트레이트 머리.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도구 활용해서 충분히 여기 살려주시고, 그리고 이거 쓰면은 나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왜 되게 청순하고 싶은 날 있잖아요. 이거는 조금 약간 샤방샤방? 이거는 좀 느낌이 다른 게 그거야. 청바지에다가 그 하얀 티셔츠 딱 입고 목걸이 하나 딱 차고 여기다가 이만한 거, 이만한 거, 예, 딱 차고 이렇게 다니는 대학생들 있죠. 어디 행사, 자원봉사 같은 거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이것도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요걸 껴서 젖은 모발을 먼저 말려줍니다. 한 80% 정도 말랐다 싶게 딱 말랐으면, 만약에 내가 머리가 길다, 머리가 길고 좀 자연스럽고 거의 풀린 것 같은 웨이브를 선호한다 라는 분들은 요거 배럴, 예, 좀 굵은 배럴. 그리고 나는 조금 더 탱글탱글하고 풀리지 않는, 아침에 말면 저녁까지 풀리지 않는 웨이브를 원한다. 그럼 이렇게 얇은 배럴. 제가 이걸 얇은 배럴을 썼더니 저는 머리숱이 많으니까 막 너무 모차르트 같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베토벤인가? 대부분은 이제 요 노즐을 쓰는데 방법이 있어요. 보통 거울 앞에서 이걸 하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껴놓고서 여기 머리 다 할지 여기 머리 해야 될지 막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. 보통은 웨이브를 안으로 안 말고 바깥으로 말아야 예쁘잖아요. 그럼 거울에서 딱 봤을 때 이 화살표가 바깥쪽으로 가는 쪽, 예, 지금 이쪽이죠? 화살표가 이렇게 이쪽으로 와 있죠? 예, 요쪽 머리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쪽에 살짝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대기만 하면 알아서 이렇게 말리죠. 이렇게 되면은 알아서 말려요. 그러면 홀드 샷. 그냥 대기만 해도 어느 정도 알아서 말려주는 이 코안다 효과가 있으니까 편해요, 되게. 저같이 긴 머리도 숙달이 되면 10분이면 가능하고, 그리고 진짜 막 완벽하게 해야 돼. 막 계속 욕심이 나. 나가려고 봤더니만 아, 여기 조금 볼륨 더 살렸으면 좋겠어. 이래도 한 15분 정도면 너무, 너무 여기 끝에 너무 바글바글한데 얘가 있어요. 저는 이 팁을 잘 쓰는데 자연스러워지는 맛이 있습니다. 이거 풀어볼게요. 앞머리도 조금 약간 자연스럽게 에어랩으로 그 볼륨 살릴 때 이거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되게 좋은데 저는 이거 하면 머리가 좀 뜯겨요. 그래서 그냥 더 편하게 하는 방법으로 이만큼만 해도 훨씬 나아요. 그쵸? 볼륨 좀 살았죠. 그리고 중요한 사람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할 때 항상 에어랩을 하고 나가서 그 셀카 같은 거 찍으면 진짜 잘 나오고 예뻐요. 없이는 못 산다 저는 이제. <laughs> 에어랩을 사놓고도 많이 안 쓰거나 이제 못 쓰는 분들이 계세요. 귀찮아서 막 못 쓰겠다, 막 날 더워서 못 쓰겠다. 요즘 같은 계절은 저는 그 인정. 그러면 어차피 머리는 말려야 되니까, 예. 나는 이런 번거로운 거 이제 못하겠다. 영상 많이 보고 따라해보려고 했는데도 뭐 자신 없다 라는 분들은 그냥 슈퍼소닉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단점이 뭔가요? 질문을 하시는데 너무 커요, 얘가. 위에다가 자꾸 뭘 쌓아놓거나 이 여기 앞에다가 뭘 놓잖아. 그러면 얘를 한번 쓰려면 그걸 또 싹 치우고 이걸 뚜껑을 열어서 써야 되니까, 아유 이거 치우기 싫어서 이거 못 쓰겠다 이런 때가 가끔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단점. 자꾸 뭘 위에다가 올려놔. 자꾸 화장품도 올려놓고 뭣도 올려놓고, 그럼 쓰려면 이걸 싹 치우고 그게 좀 불편해요. 그리고 얘는 스타일링 종류에 있어서 한계가 있다. 있어 보이는 머리를 하고 싶을 때는 이거밖에 안 되니까, 예, 생머리 자원봉사단밖에 안 돼. 그래서 목적에 따라서 정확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다. 머리를 말리는 용도로 쓸 거다. 나는 머리에 잔머리가 진짜 많아서 그 돼지털을 잠재워야 된다. 플라이어웨이노즐 들어가 있는 이거 신제품 강력 추천하고, 혼자 산다, 나만 쓴다, 뭐 여자다, 머리가 길다, 그리고 꾸미는 거 좋아한다, 그런 분들은 저는 에어랩. 다이슨 슈퍼소닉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 저도 그렇지만 지금 이거 플라이어웨이 노즐이 되게 탐이 나잖아요. 이거 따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는 품절이랍니다. 제가 정보 하나 드릴게요. 8월 11일 수요일에 11번가에서 오후 5시에 슈퍼소닉 플라이어웨이 노즐을 같이 탑재한 뉴 다이슨 슈퍼소닉이 특가로 방송을 진행을 할 거예요. 11번가 앱에 들어가셔서 라이브를 딱 클릭하시면 거기에 이제 5시에 제가 해요. <laughs> 제가 그 미팅할 때 가격을 들었는데 진짜 좋은 거예요. 너무 싼 거예요. 신제품인데 그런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진짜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은 꿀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린온미였습니다. 두서가 너무 없었어. 그치? 처음이라서 너무 두서없이 이런저런 얘기 다 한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기대세요. 저에게 의지하세요. 린온미였습니다. 안녕.